아마 필드 위에서 가장 고민인 부분이 체중 이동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마추어 분들 체중 이동으로 고민 한 번쯤은 다 해보셨겠죠?
네.
네.
안 돼요, 체중 이동이.
그쵸.
네.
한 번쯤은 다 이런 고민을 해보시잖아요.
음.
자, 그리고 체중 이동이 안 되게 되면은 대표적으로 뒷땅이 갑자기 발생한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피니쉬를 충분히 못 잡고 뭔가 스윙을 하다 말고 끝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럴 때 갑자기 필드에서 내가 조금 스윙을 잡아야겠다, 피니쉬를 조금 더 확실하게 잡는 연습을 해야겠다 하실 때 할 수 있는 두 가지 팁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
자, 우선 첫 번째로 저희 피니쉬를 했을 때 오른발이 이렇게 뭔가 남아있는 듯하게 내가 버티고 있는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서 내 오른발을 바라봤을 때 오른 발바닥이 완전히 넘어가서 이렇게 발바닥을 전체를 보여준다라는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음. 음. 네.
우선 체중 이동이 안 되는 케이스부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불안해 보여요, 보기에도.
그쵸.
네.
근데 사실 지금 누가 이렇게 치냐 하시겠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오른쪽 발바닥을 완전히 넘겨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왼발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눌려있는 느낌이 아니라 체중 이동이 잘 됐을 때는 왼발 뒤꿈치 바깥쪽으로 무게중심이 가면서 왼발 엄지가 살짝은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시는 게 오히려 체중 이동이 제대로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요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 왼발을 잘 잡아놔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들 하셔서 꽉 붙여놓는 경우가 많은데
네.
음.
맞아요.
이렇게 살짝 떨어지는 게 사실은 훨씬 더 자연스러운 동작이잖아요.
그쵸. 하체가 제대로 써졌을 때는 약간 왼발 바깥쪽에 무게중심이 실리게 되죠.
음.
그래서 오른발이 남겨져 있는 느낌이 아니라
오, good shot.
오, good shot.
네, 지금 같은 느낌으로 오른발이 완전히 넘어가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체크는요. 많은 분들이 이제 뒤에서 뭔가 공을 쳐야 될 것 같고 머리를 잡아놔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피니쉬를 하셨을 때 이렇게 약간 배를 내미는 느낌으로 머리가 뒤에 남겨져 있는 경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이렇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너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체중 이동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마무리를 딱 피니쉬를 했을 때 내 왼발과 머리가 같은 라인에서 마무리가 되도록 피니쉬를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고, 이렇게 됐을 때는 저희 배가 이렇게 늘어나 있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힘줘서 일자로 뚝 떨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음. 음.
제가 이 얘기를 꼭 드리면은 내가 배가 나와서 안 된다라고 <laughs> 이렇게 끄덕끄덕 하고 계시는 거죠?
네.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배가 나와도 그래도 우리가 이제 배를 늘리는 느낌이 아니라 배를 좀 잡아주는 느낌으로 피니쉬를 마무리하시면 좋아요.
음. 음.
제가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네.
그래서 머리가 뒤에 남아있는 느낌이 아닌 치고 나서 왼발과 같은 라인까지 넘어가 볼게요.
오, good shot. 근데 피니시 때 머리가 나가면 안 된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듣잖아요.
네. 네. 아, 그쵸.
머리가 좀 나가도 괜찮은 건가요?
맞아요. 그래서 이 머리가 나간다는 기준이 하체가 어떻게 써졌냐가 되게 중요한데요.
음.
골반이 빠지면서 머리가 나가는 게 이제 저희가 말하는 머리가 나가지 말아야 되는 기준이고요.
아,
왼쪽 골반이 잘 잡히고 왼쪽 발이 잘 버텨주는 선에서 그 선에서 머리가 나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체중이 굉장히 잘 실린 동작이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나가는 건 문제가 없는 거네요.
네, 그래서 하체가 뒤로 빠지면서 나가지만 않게끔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음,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 good shot.
샤. 특히 내리막 파3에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내리막이라고 오히려 뒤에서 치려고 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체중은 항상 왼쪽으로 이렇게 나가주셔야지 올바른 샷을 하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서 체중 이동 갑자기 안 될 때 지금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팁으로 빠르게 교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